자, 다시 B로, 얘네들은 B로 가지고 다시 평행한 선 B로 줄여주고 여기 A로, 얘도 다시 A로 줄여주고, 자, 올라가고 올라가고 하늘로 올라가니까 얘도 맞춰서 같이 올라가주고, 자, 안쪽 면 점선으로 찾아서 cross X 가운데 다시 뒤로 A, 여기 여기 사이에 원기둥을 그려요. 자, 수평하게 해서 라운드. 자, 반 잘라서 여기에 맞춰서 라운드. 내리고 두께. 이렇게 해서 완성.